마인크래프트 교량 건설 시 모래밭에 직접 기초 시공하는 법. 모래밭에 암반이 노출될 때까지 터파기를 진행합니다. 암반이 노출되면 암검측을 진행합니다. 이때 검측에 합격되는 지질과 검측에 불합격되는 재질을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. 사암, 붉은 사암, 테라코타, 돌 같은 지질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검측 합격, 현무암이나 모래, 자갈, 목재 재질, 조약돌 같은 재질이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으면 불합격입니다. 만약 검측에 합격하게 된다면 버림 또는 매스 콘크리트를 타설합니다. 그 다음에는 기초 콘크리트 구조물을 설치하고 양질토 대메우기까지 완료하면 모래밭에 설치되는 마인크래프트 교량 교각 직접 기초가 완성됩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.